네.
대단하시네.
이 자리에 나오셨습니다.
아, 그분이 나왔습니까?
그분 네, 정동남 씨를
네. 네. 아, 이
이제 떡서부터 이렇게 먹을까요?
껍데기 막 들어가는데요.
껍데기를 조금씩 먹어야 또 소화 기능이 또 좋죠.
괜찮아요?
네, 괜찮습니다.
네.
아무 지장 없습니까?
껍데기도 전부 흰자질이거든요.
이야, 이걸 그냥.
가만 있자.
한번 해보세요.
이거 한번 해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제가 한번 해볼까요?
네네, 이경 씨 한번.
이경규 씨.
아, 그거 때리면 안 돼. 그냥, 예, 그냥 입에다 때려야죠.
그냥.
아, 말을 해봐요. 아, 말을 해요, 말을.
네. 아, 대단합니다. 네.
네.
지금 저 TV 탤런트시라고요?
예, 연기 생활을 하면서 운동도 하면서 그 과거의 극단 생활할 적에 배고플 때 좀 남들보다 많이 먹으려는 욕심에
네. <laughs> 네.
하.
좀 빨리 먹다 보니까 이렇게 됐습니다.
네.
요건 오사연 씨도 한번 해봐야 되는데.
저 계란을 못 먹어요, 저는. 네, 네, 네.
아, 날계란 못 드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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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드시는 게 있으세요? 알겠습니다. 이거 성냥도 있습니다.
예.
네. 이거 뭡니까?
이걸 이제 제가 콧바람으로 한 통 끄겠습니다.
콧바람으로.
그다음에 이제
네.
콧바람으로. 네. 그러면 제가 붙여드릴까요? 네.
오.
오, 이거.
들고 계십니까?
아니 뭐 끄겠습니다.
네.
네.
예, 잠깐만요. 아니,
야, 대단하십니다.
아이고.
네.
되네, 이게.
이야.
하나 해줘봐요. 제가 할게요.
아니, 그럼 콧바람 양쪽 콧구멍에서 나오는 바람입니까?
되네, 이거.
아니면 한쪽에서 나오는 바람입니까?
한쪽을 막고 한쪽으로 하는 거예요.
한쪽이에요, 한쪽.
한쪽을 막 한쪽을. 그럼 웬만한 사람 같으면 이걸로 그냥 불어버리면, 으아! 이렇게. 이야, 대단하죠.
한번 해보세요. 우리 김웅 씨 한번 해보세요.
네. 한번 줘보세요.
네.
난 수염 탈까봐 걱정해요, 지금.
들고 계세요.
이거 할 수 있는데 수염 때문에 그러거든요, 제가 지금. 네. 이게 다 타야 되는데. 다 붙어라. 어휴, 뜨겁네. 수염 조심해. 나뿐이 없을 겁니다. 이야, 어떻게, 이걸 두 개가 어떻게 한꺼번에 다 이걸 끄지?
그냥 같이 붙어버려요.
자, 우린 피하겠습니다.
성냥이 조금 젖어가지고 잘 안 되네.
네.
아, 어휴.
오.
이야, 엄청납니다. 네. 이 집에 저 자녀분이 아빠 더워.
이게 올린다 해서 1분에 6강 기록을 갖고 있어요. 갖고 있는데 이게 요즘에는 어떻게 잘 될지 모르겠어요.
네.
연거포 이렇게 한번 까서 먹어볼까요?
예. 자! 아싸! 아, 응해요!
한번 양념입니다. 약간 기가 빠져가지고.
이야.
아버님.
형님!
대단하십니다.
이야.
한 번만 더 부탁드릴까요? 이거, 이게 다치실 텐데.
예, 한번 합시다. 이게 기록에 또 기록을 좋아하다 보니까 기록에 도전할 땐 해는 리가 있다든가 이를 갈았다든가 이러면 또 안 되더군요.
네.
이게.
그렇죠. 뭐, 이렇게 강하게 만들면 안 되니까.
그래서 그냥 생이로해서 그냥 순간적인 기로 그래서 씹어서 한번 더 할게요.
네. 네.
아마 일요일 밤에 나온 분 치고는 아주 대단한 분입니다.
아, 눈에 들어왔어!
오늘 진짜 소맥이 뭔지 진짜 재밌게 맛있게 먹는 수류탄주를 시범을 보이겠습니다. 수류탄주 이겁니다. 이 수류탄주는 하이트 맥주가 아니면 안 돼요. 타사의 맥주는 수류탄을 하면 써서 오바이트를 해. 반드시 이걸 먹어야 된단 말이야. 시범 보여. 구령해.
준비.
준비!
실시.
아니, 자, 가만히 있어봐. 수류탄 투척 준비해야 돼. 수류탄 투척을 해야 돼.
수류탄 투척 준비.
준비!
실시.
실시!
안전빈 제거.
뜨거워진 트로트 대결이 펼쳐졌습니다. 레전드 심사위원들의 심사평은 한층 높아지며 예상 못한 탈락자가 속출하는가 하면 기대 이상의 무대로 심사위원들을 놀라게 한 실력자가 나타났는데 바로 올크라운의 주인공 정동남이었습니다. 대중에게는 긴 열전의 스타, 콧바람 차력왕으로 잘 알려진 정동남의 노래 실력은 그야말로 반전 그 자체였습니다. 연륜이 느껴지는 꺾기 신공으로 용두산 엘레지를 완벽하게 열창해 심사위원들을 깜짝 놀라게 했죠. 행사장은 물론 그 어느 무대에도 서 본 적이 없다는 정동남은 이렇게 떨린 것은 처음이다. 입이 바짝 마른다라며 생애 첫 무대인 보이스트롯에 선 소감을 밝혔습니다. 정동남은 올크라운을 획득해 1라운드를 패스했고 무대 위에 주저앉아 오열하는 장면을 시청자들에게 기분 좋게 선사했습니다.
창원 기쁨의 교회 노한우 목사입니다. 아사달 기능성 건강 베개는 노한우 목사의 건강운동법을 완벽하게 소화할 수 있는 기능을 담고 있는 베개입니다. 사람이 건강을 회복할 때나 병들 때가 언제이냐면 잠잘 때입니다. 잠잘 때 이 베개를 통해서 사용되어지면 교정된 몸이 틀어지지 아니하고 옆으로 누웠을 때나 바로 누웠을 때 몸을 바로 잡아줄 수 있는 그러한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